사람들은 성공의 자리에 서게 되어지면 옛날 일들을 기억하면서 복수를 꿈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의 영광의 자리를 누렸을 때에 오히려 실패한 자들에게, 또한 실의에 빠진 이들에게, 소망을 잃은 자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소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복음을 외치시고 선포하셨는지 우리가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 복음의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우리가 지금 살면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고 얼마나 애통한 삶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아파서 울고 괴로워서 울고 가진 것이 없어서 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울고 있는 그 이유는 그 누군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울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가 누구겠습니까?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분을 만나면 우리는 그 눈에서 눈물이 닦여지고 우리의 마음에 크신 위로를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께서 우리를 형제라 부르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네 아버지 곧 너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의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예수님의 형제가 누구를 지칭할까요? 단순히 육신의 형제들을 이야기했을까요? 그런데 마리아는 그의 육신의 형제들에게 가지 않아요. 제자들에게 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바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한 그들을 예수님께서 나의 형제라고 불러주시는 것을 마리아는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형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 축복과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 부탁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가서 예수 부활하셨음을 증거하고 내 아버지가 너희 아버지가 되고 내 하나님이 너희의 하나님이 되었다는 것을 증거해라, 증거해라. 그러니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우리가 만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모든 눈물이 닦아질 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축복을 누리고 모든 이들에게 그 축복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